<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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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아, 진짜. 여러분, 저기에. 여러분, 저기에. 여러분, 저기에. 여러분, 재밌게 여기고 여러분, 요기에여기에여기에여러기 아까 보니까 저희 다 같이 몸을 풀었잖아요. 시진이가 나서 많이 가르시더라고. 그럴 수 있어요. 다음에는 보통 재민이가 이상한 동작을 하니까 재민이 나올 때 부끄러하지 워 마시고 같이 마음껏 따라해주세요. 당당하게. 저도 원래 부끄러웠는데 이제 안 부끄러워. 그리고 너무 부끄럽다 싶으면은. 안경 있잖아요. 그거를 쓰면은 <laughs> 아무도 나를 못 따라보니까 이렇게 하던 <laughs> 이렇게 하던 첫째 날이거 네, 일단 진짜 여러분들 저희 랭코를 불러줘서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정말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콘서트의 첫째 날이 또 이렇게 <웃음> 벌써 <웃음> 빠르게 지나갔는데요. 아쉽죠. 머스토리, 앵콜 때 앵콜 컨셉, 해야겠다. 너무 좋지, 컨셉이. 몰라, 그냥 질러서. 이해해주세요. 맞아요. 사실 근데, 저희가 굉장히 많은 무대들을 보여줬는데, 뭐 하나하나 다 얘기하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일단, 한 명씩 오늘 공연 어땠는지 좀 얘기를 해볼까요? <laughs> 내부터 네, 할까요? 오케이 네, 첼러부터아 네, 어, 진짜 아까 밑에서 그 수정하고 있잖아, 앵콜 준비하려고. 그래서 북극성 틀었는데 그 다들 북극성 부르면서 그리고 음악 나오는 게난 진짜 웃겼거든. 아 진짜 안 웃는데 약간 울진 않. 근데 컨컥해 진짜 너무 약간 <laughs> 이게 콘서트지 <웃음> 이게 <웃음> 그거지 이게 <laughs> 우리가 원하는거잖아 그래서 너무 <laughs> 행복했고 그리고 저희 <웃음> 멤버들도 <웃음> 엄청 힘들었을 텐데 <웃음> 지금까지 <웃음> 이렇게 힘내서 <힘들어서 웃음> 끝까지 한게 <laughs> <하는> <laughs> 너무 뿌듯하고 <laughs> 고마웠어요 너무 <laughs> 우리한테 한번 박수 쳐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번 공연 꽤 많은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모든 이번 연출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모든 이렇게 저희를 이공연 위해서 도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하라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이분들한테도 한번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힘을 줘서 너무 너무 빡셌지만 끝까지 하시고 제가 한국어를 못해서 아어려어 근데 울고어 아니 나 울고 싶어. 약간 아까 밑에서 울컥했는데 오늘 울수 있나? 살짝 그래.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너무 열심히 응원해주고 너무 열심히 힘을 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스스로한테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다 <laughs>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저희가 공연을 거의 한 3개월? 4개월 정도를 준비를 했죠 네, 어 근데 굉장히 정말 바쁘게 이렇게 어, 하루는 와중에도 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진짜 굉장히 진짜 설레고 진짜 후회 없이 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약간 준비를 했어요. 저희가 제 기억에는 이제 더드림쇼원때 어, 우리가 서울에서 할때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 이게 마지막 콘서트에서 정말, 정말 거짓말처럼 저희 일본 명에서 그것도 주 경기장에서 이렇게 공연을 할수 있다는 일이 어, 그때 생각하면 진짜 약간 벙차오르고 너무 그런 감동적인 그런 느낌인데 어쨌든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요 이건 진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신 거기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얘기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저희 일곱 명이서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평화로울 때도 많았고요 네, 의견 충돌이 셀 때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천러 같은 경우는 이 노래를 꼭 넣어야 된다 이거 없으면 나안해 이렇게 되면 지성이는 이 노래가 꼭첫 번째 해야돼요 그런 얘기를 해서 정의견는데요 정말 저희 일곱 명의 멤버가 정말 한명명 빠져서 정말 진짜 욕심 갖고 열정 갖고 준비한 콘서트였거든요 그래서 어, 첫, 번째 첫 번째 공연이, 공연이 그래서 더더욱 빨리 지나온 것 같은데, 정말 이렇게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계실텐데요. 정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저희 더드림쇼 1은 정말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했지만, 오늘 더드림쇼 2는요, 진짜 이제부터 엔시티 드림의 시대가 왔다. 이제 시작이니까요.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마지막 남은 곳까지 재밌게 즐기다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진짜 어 제가 경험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선, 근데 어 가끔씩 이제 잘때 이제 잠이 안올때 뭔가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뭔가 아 우리 엄마 아빠 또는 가족들한테 정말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줄 수 있게 해준 여러분들한테. 啊，对对、uh, <laughs> 어, 그냥 이러면 더 그냥 될것같요 아무튼 어 진짜 어 이렇게 저희 곁에 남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언제나 튼튼하고 여러분을 좋아. <laughs> 귀엽지 않아요? 이 모든 이렇게 약간 <laughs> 네뭐 앞에서 다들 이렇게 조금 무거운 얘기를 했으니 제가 조금 어 약간 좀 분위기를 살짝 띄워보자면 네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공연을 위해 소중한 시간을 쓰고그 다음에 돈도 썼는지 <웃음> <웃음> 저는 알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정말 이 콘서트를 보기 위해 쓴 시간, 그 다음에 돈 저희가 전부 다 아깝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가 정말 잠을 적게 자더라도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연습을 했었고 정말 한분한분 한분 그런 약간 아나 어, 오늘 정말 너무 좋았다 이런 느낌을 받으셨으면 전 정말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저의 은색 머리도 콘서트 아 하기 전에 이틀 전인가요? 하루 전인가요? 한번더 뺐어요 여러분들 아 저는 이 드림쇼 2를 위해서 다시 은발을 했고요 다시 어떤 색으로 돌아갈지 모르겠지만 전 약간 콘서트 때마다 약간 우리 시 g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했던 머리색으로 한 번씩 계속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시고 어, 정말 저는 꿈에도 몰랐어요. 저는 이렇게 주경기장이라는 곳에서 저희 콘서트를 하게 될줄 정말 몰랐고 이렇게 많은 시즌 여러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어요. 저희가 처음 콘서트 했던 게 이제 그때 장충체육관이었잖아요. 그때도 너무 예뻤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그때는 약간 금이었다면 지금 은 약간 다이아몬드 같은 그런 느낌. 정말 이렇게 소중한 추억과 경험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우리 계속 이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사랑하고 항상 아프지 마시고 밥잘 밥 챙겨 잘 먹고. 먹고 알죠 에어컨 세게 틀지 말고, <laughs> 말고. <갑자기 돈이 웃음> 어쨌든간에 혼나요 <laughs> 그러지 말고 저 되게 밥잘 챙겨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맞아, 항상 맞아. 건강해야 돼 알겠죠 맞아. 잘했어요. 제나 아, 씨? 잘했어? 네. 어, 사실 여러분들이 너무 너무 보고 싶었었어요. 뭐 간간히 어. 행사도 있고, SM 타운도 있고 했었지만 온전히 시즈니들만 가득한 이. 현장에 있는 우리 시즈니들이 너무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잘 지내서 저희의 예 콘서트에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진짜. 어, 사실 저희는 굉장히 저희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그런 저희를 굉장히 응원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저희는 행운인 것 같아요. 이 상황 모든 자체들이 상상 저희에게 음, 행복과 에너지를 주셔서 너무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 공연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해주시고 힘써주신 모든 분들에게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시즌이들 너무 같이 응원해주시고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아까 해찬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시작이니까 우리 계속 오래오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마크 해찬이가 스케줄로 인해서 되게 좀 많이 힘들게 연습하고 했었는데 너무너무 고생 많았다고 얘기해주고 싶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 아예 덕분에 최근 오픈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드림이들 모두 모두 수고 많았고 시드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아, 일단, 일단 너무 감사드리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도 꿈만 같거든요 근데 여러분 덕분에 제가 드림이 됐고 또여러분 덕분에 이쁜 같은 무대를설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너무 큰 공연장 공연장이고 그리고 또 너무 신나게 너무 진짜 힘을 줘서 너무 잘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너무 흥분을 한 나머지 조금 실수한는도 있었는데 또 예쁘게 봐주시고 앞으로 도 멋있는 사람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이돌의 티 드림이라는 팀이 다른 사람 들었을 때는 자랑스럽고 멋있는 그런 아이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도 사실 이 공연을 만들어 주신 저도 엄청 열심히 해주셨고요, 또 매니저 형분들들도 그렇고, 그리고 A&R 팀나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되게 열심히 해서 지금 이런 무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됐든 여기에 서게 됐는데 이런 기회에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는 더욱 더 어, 멋있는 A.T.D.R.이 되도록 하고요, 너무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좋아해 주시고, 또 그냥 드림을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감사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돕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너무 어 사실 제가 드림쇼 오늘 어 참석을 못했었죠. 그래서 드림쇼 투를 이렇게 어. 음, 할수 있게 해서 너무 고맙고. <laughs> 아, 근데 사실 저도 진짜, 아, 너무 울컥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진짜 제 마음은 진짜 너무 행복하게 무대를 했던 것 같아요, 방금. 그리고 사실 긴장도 진짜 많이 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드림쇼 1을 안 했다 보니까 너무 부담도 있고, 이 진짜 준경기장. 저희의 첫 단독 콘서트를 하기까지도 되게 많은 어, 우여곡절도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그 많은 감정들이 되게 부담처럼 왔었던 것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걸 떠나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막상 보고하니까 멤버들이랑도 이렇게 호흡이 맞는 게 느껴지고 그러니까 너무 그냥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어, 그거에 대한 감사함을 꼭 진짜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저랑 같이 하는 첫 콘서트 괜찮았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어 그냥 너무 너무 어 저희의 진짜로 너무 너무 특별한 순간인데 이 특별한 순간을 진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너무 흔한 말이고, 막, 진짜 잊기 쉬운 말인데, 나도 이번에 감사함에 대해 다시 생각을 하게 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하게 된 콘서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준비한 게 있는데. 뭐야, 뭐야. 런진이, 제동, 지상이, 혜찬이, 설러 진짜 고마워. 아니야.. 아프지 않았어? 아, 진짜.. <laughs> <laughs> 진짜. 아, 진 진짜. 아, 아, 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 이가 아직 사춘기가 끝나지 않아서 아니 사실 아 애들한테 꼭 고맙다는 얘기를 약간 무대 위에서 해야겠다 는 생각을 한게 진짜 어쨌든 너무 저도 약간 그아 약간 멤버들을 보고 힘들 때가 되게 많고 그러면서 콘서트도 준비하고 그러면서 저도 막 욕심이 나고 하고 약간 그런게 암튼 많았는데 그걸 다 함께 해준 응. 멤버들에게 큰 박수, 박수 주세요! 응. 야, 너무 진짜로 어, 응. 행복하게 무대를 할수 있게 해준 멤버들도 너무 고맙고 그리고 역시나 어, 정말 저희만큼도 힘들고 마음고생도 한 많은 좋은 스태프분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리라고 응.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의 가탕된 리너에게도 yes. 센세, 센세. I love you. Uh, thank you. 네, 아무튼 너무 얘기가 길어지는 거 같지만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로 어 애들도 충분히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때문에 진짜 가능했던 저희의 이 순간만큼 여러분들 오늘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친들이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웃긴 거 하나 말해야 되나? 아, 내가 네, 기대할게 <laughs> 아니 방금 눈물이 사라지지 <laughs> 못해가지고 진짜 웃컥했는데 진짜 딱 나오자마자 이제 메이크업이 딱 눈에, <laughs> <딱> 눈에 들어가가지고 하와가지고 <laughs> 눈물이 멈췄어 <웃음> <웃음> 진짜 웃기네까 <laughs> 진짜 웃기니까 진짜, <웃음> <웃음> 진짜 웃기니까 진짜 <laughs> 웃기니까, <진짜> <laughs> 웃기니까 사진한번 찍을까요? <laughs> 아 그래요? 그렇죠. <laughs> 네, 카메라 감독님 들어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우리 좀 뒤로 올것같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쪽, 우린 이쪽에서 해야 더 아마 멀려 여러분 안경 챙기시고 감독님. 여러분들 거꾸로 써야 돼요, 거꾸로 <웃음> 거꾸로 <laughs> 화나게 써 여러분 아니, 시간 드릴게요 아 제대로 쓰면 환한 거고 자, 아, 여러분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하면 드림 하는 거예요 둘 셋, Dream! 둘, 둘, 셋, Dream! 셋, Dream! 둘, 셋, 둘, Dream! 셋, Dream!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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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어디가? 자, 이 곡은 누가 소개해볼까요? 재민 씨.